안녕하세요. 직장인 주식 유튜버 주식농사머신입니다. 22년 6월 17일 범한퓨어셀을 한 주씩 청약을 받아 오늘 당일 매도를 하여 수익을 실현하였습니다. 그리고 하락장에서 저의 농사매매 계좌와 낙폭과대 계좌가 어떻게 되었는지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범한퓨어셀은 공모가가 4만원이었는데요. 오늘 시가가 41,000원으로 시작을 하여 어차피 기간이랑 평단이 똑같기 때문에 시장가에 매도를 해서 10% 이하의 수익을 챙기는 것보다는 조금이라도 더 수익을 챙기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 49,000원에 매도를 걸어 두었고 아내에게도 같은 가격에 매도를 걸어 두어라고 했는데요. 아내는 주식을 하는 사람이 아니다 보니 오늘 제가 말한 가격에 매도를 하지 못하고 42,300원에 아침에 바로 시장가로 매도를 하여 2,200원의 수익을 보게 되었습니다. 수수료 2,000원을 제외하면 거의 본전 매도나 다름없는 것이라 많이 아쉬웠습니다. 그리고 저는 한 주 때문에 너무 오래 시간을 버리고 싶지 않아 48,700원에 매도를 하였고 범한퓨어셀은 며칠 더 보유하고 싶었지만 지금 관리하고 있는 계좌들이 많기 때문에 원칙대로 당일 매도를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팔고 나니까 더 상승을 하였지만 미련을 버리고 그냥 보내주려고 합니다. 이번에 저와 아내의 계좌로 레이저셀을 한 주씩 배정을 받았고 위니아메이드를 11주씩 배정을 받았습니다. 6월에 남은 코난테크놀로지, 영창케미칼, HPSP도 기간 경쟁률이 1000대 1이 넘으면 무조건 넣을 것이고 700대 1 정도 되면 일단 고민을 해보려고 합니다. 구독자 여러분들도 청약 일정 및 주관사를 잘 확인하시고 청약을 넣으실 분들은 미리미리 계좌를 만드시기 바랍니다.
오케이, 거기까지.
현재 농사매매 계좌 현황입니다. 하락장으로 인하여 저의 보유 종목도 전부 마이너스입니다. 아무래도 수익이 발생한 종목은 계속 매도를 하고 아직 수익 실현을 못한 종목들을 보유하다 보니 보유 종목들이 전부 마이너스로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락장이 기회인 것 같아 디알텍과 LG헬로비전을 농사매매 기법으로 신규 매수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매매일지 차트를 보시면 B2에는 4차 매수까지 하였고 1차 매수, 2차 매수, 3차 매수, 4차 매수. 셀레믹스도 마찬가지로 4차 매수를 하였습니다. 1차, 2차, 3차, 4차. 더 이상 두 종목은 추가 매수 없이 홀딩할 예정이고 수익이 발생하면 바로 매도를 하겠지만 계속 손실이 발생하면 짝짓기 매매를 하여 종목을 관리하려고 합니다.
현재 농사매매 보유 종목은 38종목입니다. 1300만원의 시드 중 500만원은 현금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농사매매 여기 실현손익을 보시면 198원이 찍혀 있는데요. 제가 요즘 10만원으로 단타 연습을 하고 있는데 계좌를 잘못 선택하여 매매를 하였습니다. 나중에 농사매매 수익 실현이 발생하면 추가로 입력하겠습니다.
오지게 걸릴 뿐.
그리고 낙폭과대 계좌 현황입니다. 낙폭과대는 12종목을 보유하고 있고 매매일지 차트를 보시면 금호HT는 3차 매수까지 하였고 1차, 2차, 3차 마찬가지로 4x4도 3차 매수까지 하였습니다. 1차, 2차, 3차. 유틸렉스는 오늘 종가에 양봉으로 마감을 하면 변곡점 분할 매수를 할 예정입니다. 저의 보유 종목은 추천주가 아니므로 공부용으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범한퓨어셀 수익 실현으로 수수료를 제외하고 6,791원을 수익 실현하였습니다. 공모주 청약 6월 누적수익 6,791원, 누적수익 359만 5,087원이 되었네요. 이상 주식농사머신의 매매일지였습니다. 오늘도 저의 매매일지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